간다.
안녕.
페낭집 즐거웠다. 즐거운 일밖에 없었다. 가자.
벌써 힘들어.
<laughs> 무슨 일이든 함께라면 어렵지 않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싱가포르로 갑니다.
지금 새벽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어제 워터파크에서 너무 빡세게 놀았나봐요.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온몸이 쑤셔.
갑시다. 그래도 비행이 짧아서 다행이야.
음, 한 시간밖에 안 와서.
음, 오늘 아마 최대 난관은 공항에서 수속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냥 싱가포르로 갈게요. 오늘 아마 최대 난관은 공항에서 수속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무사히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근데 조금 슬픈 게 저희가 캐리어 두 개랑 백팩 두 개랑 크로스 핸드백을 들고 다니거든요. 근데 그동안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체크인 딱 하고 뒤돌아서는 순간에 갑자기 Sir? 이러는 거예요. <laughs> 남편한테 Sir?
쌀.
그래서 뭐지? 해가지고 딱 갔는데 가방 무게 좀 재보자는 거예요.
그니까.
갑자기 십일 킬로그램더라고요. 칠 킬로그램가 기내 캐리인데 십일 킬로그램라서 돈을 더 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진짜 조금 억울한 게 캐리어가 그럴 줄 알았으면 캐리어에 더 넣었지. 캐리어도 사 킬로그램 남았거든. 거기에 넣었으면 되는데 캐리어는 이미 보낸 상태여서 이거를 가지고 가려면은 돈을 내라.
그니까.
기내로는 안 되고 수화물로 붙여야 된다. 그래서 낼게 얼만데 했는데 십이만 원이라는 거야. <laughs> 비행기 값이 십일만 원이거든요.
또
저희가 싱가포르 항공을 탔어요. 일부러 국적기를 탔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에어아시아 이런 거 타고 다 어, 추가하지.
잘 추가할 걸 그냥 미리.
아무튼 그래서 거기서 이미 기분이 좀 다운이 됐거든요. 근데 저희가 라운지 키가 있잖아요. 갔는데 남편 거 보여줬는데 안 된대. 그래서 뭐지? 해서 제 걸 보여줬더니 이건 된대요. 다른 거였던가 우리 둘은 뭔가 다른 건가 봐.
그니까 걔네랑 이 라운지랑 계약이 끝났대.
음, 원래 됐었는데 끝났대요, 계약이.
어.
저만 가기 좀 그렇잖아요? 제가 좀 싸울 수도 없고 지퍼백에 <laughs> 이미 십이만 원을 썼기 때문에 저는 한 푼도 쓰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기서.
제가 어 도저히.
이 공항에서는. 그래서 제가 현금이 사십 점 육 링깃이 있었는데 그거를 딱 맞춰서 이걸 샀습니다. 이게 사십 점 육 링깃이에요. 샌드위치 두 개, 커피 두 개에서 사십 점 육 링깃.
그니까.
그래서 이게 마지막 식사입니다. 아무튼 뭐 이런 일이 있었지만 이번 일을 교훈 삼아 다음, 아 그래도 다음 비행기는 캐리어가 삼십 킬로그램라서 거기에 다 때려 박으려고요. <laughs>
음, 그게 뭔가 운이 안 좋았어. 그분 눈에 걸려갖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백팩이 그 칠 킬로그램가 넘을 거야.
그치? 맞아.
근데 그분 말이 Your bag looks too big. Your bag is too big.
그러니까 보기에 아, 우리가 잘못했어.
어, 보기에 너무 커서. 어, 백팩이 capa가 커서 그냥 막 때려 넣었어요.
아.
좀 자제했어야 됐어.
그러니까 남편이 약간 희생정신 발휘해가지고 다 내 백팩에 넣으래.
어, 문제 없었으니까 너무 무겁게 하기보다는
이제 희생정신 발휘하면 안 돼요. 이기적으로 하세요.
어, 이기적으로 해.
이기적으로.
내 거도 꽂아줘.
니꺼 니꺼가 어딨어?
우리 거 다 꽂아.
이건 헤이즐넛이야. 이게 뭔가 먹고 싶은 것도 시킨 것도 아니야.
어우. 그러니까 돈, 돈 되는 대로 시켰어.
그냥 가격 맞는 거 옆에 계산기 딱 켜놓고 팔 점 구, 십 점 구 해서 사십 점 육 나오는 거. 또 이게 딱 맞냐?
너무, 진짜 너무 딱 맞아서 소름 돋았어.
동전까지? 근데 양이 좀 많아.
어.
샌드위치가 세 개씩 있을 줄이야.
이런 샌드위치 또 처음이야. 세 줄짜리.
그래도 이건 지켰습니다.
진짜.
지금 여덟 시 반이고요. 비행기는 열 시 십오 분입니다. 원래 라운지에서 한가롭게 있으려고 했거든요.
이거 먹고 여기서 한가롭게 있으려고요. 오.
트인 공간 좋잖아요. 상상력도 자극되고.
코워킹이지 이게.
이거 핫데스크야, 핫데스크.
Cheers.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해서 또 언젠가 십이만 원 아끼게 되는 상황이 올 것이다. 또 운이, 또 운이 좋아서.
십이만 원이나? 어, 이거 맛있다, 근데.
그래? 봐봐. 이거 또 맛있는 커피를 먹게 됐잖아요.
많이 안 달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요. 너무 기분 안 좋은 티를 낸 것도 좀 후회되고. <laughs> 어.
거기서? 아니, 좀 당황해서 그래. 아니, 왜 그랬냐면 그냥 보내면 되는데 심지어 그 백팩에는 저희가 어, 수화물 붙일 생각을 안 했으니까 배터리 이런 게 엄청 많았거든요.
전자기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다 끄집어내고 이러면서 약간 멘탈이 나간 거야.
음, 정신이 없었어요.
여권 잃어버린 줄 알고 당황하고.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근데 조금 있으면 귀여운 애기를 만날 예정이라 방금 영상통화를 했는데 너무 귀여워.
맞아. <laughs> 진짜 귀엽지 않아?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아요.
어.
아무튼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Tell me something, it might just take the pain away. See, I've been thinking a million things 저희는 싱가포르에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힘들다.
어, 비행기 타자마자 잤어. 커리 퍼프를 줬거든요, 간식으로. 너무 맛있는 거야.
어, 냄새 못 참겠던데?
안 먹으려다가 두 개 다 먹었어. 아무튼 저희는 싱가포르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가 싱가포르는 한 일주일 정도 있을 건데 지금 남편 친구네 집에서 <laughs> 신세를 좀 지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친구네 집으로 가고 있어요.
자취도 아니고 그냥 가정집이에요.
가정집, <laughs> 가정방문, 가정방문. 아기가 있는데 무리하게 갑니다.
어. 이게 어떤 무게감을 갖는 방문인지 압니다.
막상 가려니까 너무 좀 그런 거야.
어,
처음에는 그냥 아, 재밌겠다 그 생각밖에 없었거든?
어, 어.
근데 막상 다가올수록 아, 싱가포르 가지 말까 그냥.
얘네 입장에서도 어, 얘네 오면 어떡하지? 이 생각 들고.
애가 신경 쓰일 거 아니야.
어.
가서 최대한 폐를 안 끼치고 일주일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선진국이 좋긴 하네요.
좋네요. 택시비도 비싸고. 여기 십 분 가는데 십일 달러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 정도.
<laughs> 네.
편하게 가니까 좋은 거죠.
음. 근데 차도 뭔가 좋은 것 같고 괜히.
<laughs>
뭐.
선진국 풍경.
저희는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지금 여기 아이가 있는데 아이가 갑자기 미끄럼틀을 타야 된다 주장을 하여서 아빠는 지금 미끄럼틀을 태워주러 갔고요. 엄마는 일을 하러 가셨습니다.
엄마 출근하는 길에 그 싫다고 가지 말라고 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 짠하더라.
음. 아니 말을 잘 못하는 줄 알았거든, 어려서. 근데 되게 명확하게 얘기하더라.
어, 그냥 가지마, 싫어, 뭐 이렇게 다 말하더라고.
싫어 이렇게. 어, 좀 맞아.
의사 표현 하니까 더 매미야.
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짐 정리를 좀 했고 여기는 집 테라스인데 이렇게 호수가 있네요.
그래서 저희는 잠깐만 쉬었다가 또 아이폰 수리 <laughs> 예약한 게 있어서.
이 와중에 아이폰이 사실 이게 삐걱된 지 좀 됐어요.
맞아요.
근데 버티다가 그래도 애플 스토어 있는 나라에서 고쳐야겠다. 그래서 싱가포르에서 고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네. 출국 전에 이미 예약을 해놨어요. 그게 어디더라? 마리나 베이샌즈?
음.
저희는 마리나 베이샌즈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폰 수리해야 돼서.
애플 스토어로 갑니다.
<laughs> 네.
계획 없으시면 그냥 드세요.
Hello.
집에 그냥 양만 좀 더 늘리면 되는 거니까.
안녕. 신기한 거?
샤브샤브 아줌마 어차피 별로 손이 많이 안 가서.
신기한 거다. 테린이다.
자, 테린아, 요거 뜯어봐.
와, 이게 뭐야?
테린이가.
테린이 거예요.
이거 테린이, 테린 택배야. 테린 택배.
뜯어주세요, 테린이. 간다.
아, 아빠 들어간다.
아빠한테 간다.
그다음에 요거 카드 하나 드릴 테니까 이, 여기
<laughs>
아, 네네.
계신 동안 쓰시면 되고, 콘도 들어오실 때 뭐 여기 타워 들어올 때 다 이거 찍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아, 어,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계속 가지고 계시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촌, 삼.
삼촌 하이파이브 하고 와. 그러면 하이파이브 하고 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
아빠가 해?
아빠랑.
아빠가 할게.
오케이.
와.
예.
테리도 해. 테리도 해.
예.
야.
테리도 아빠랑.
네, 너.
귀여워.
아 진짜 테리 삼촌이라.
<laughs> 삼촌.
내가 말했지, 테린이가 공곤이 집에 데리고 오는 것처럼 삼촌 아빠 친구야.
예.
아빠 친구.
테린 친구 왔구나.
어.
아 여기, 여기는 근데 약간 한국이랑 좀 다른 것 같긴, 한국에서 안 키워봐서 잘 모르긴 하지만 좀, 좀 다른 것 같긴 한 게 콘도라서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친해요?
콘도 안에 산책을 많이 하니까
아.
아.
그 애들이 그 애들이에요. 맨날 나오는 애들이 다 똑같아가지고 놀이터에서 막 내가 먼저 할 거야 좀 싸우다가 좀 친해지고 막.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아니야?
올, 어, 우리 어렸을 때 느낌이다.
우리 세대?
근데 그게 그러니까 다 헬퍼들 동반해서 다니는 거긴 하지만
아, 근데 조금 다르다.
어.
<laughs> 우리 우리끼리 치고받고 싸우다가.
아, 우리 우리끼리 왔지 그냥. <laughs> 어.
<laughs> 어, 태린이 어디 가요?
이제 헬퍼 아줌마들이
그래, 어디 가요?
아빠 여기 왔지롱.
테린아 이거 아빠 뜯어줄게. 테린아.
저...
어.
아유 감사해요. 이거 안 사주셔도 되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 나중에 그 이거 이사 소식 들어갖고 괜히 집만 늘린 것 같고 또
그니까 괜히 집만.
아 <gasps> 이거 뭐야 테린아?
그렇더라고. 청소기다.
우와.
테린이 청소기네.
<gasps> 우와.
아, uncle 감사합니다. 삼촌 감사합니다 해야지 테린이가.
테린이 하고 싶은 언어로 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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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해줄게.
아빠.
이모 빠빠이 하고 이제 테린이 방에 들어가서 아빠랑 잘까?
어,
응?
바이바이.
어.
빠이빠이.
자, 아빠 이제 이야기하러 가자 방에.
<laughs> 이야기야.
응, 여기 발랐어?
어, 발랐어?
크림 들어가자. 어, 꽈당했지.
응?
어.
어, 어, 계단에서 꽈당했지.
계단.
계단에서? 음, 아팠겠다.
어머.
그래도 씩씩하네, 테린이.
테리 어떻게 하다 꽈당했어 여기서? 응?
아빠가 설명해.
<laughs>
테린이가 계단에서 밑으로 점프하다가 테린이가 이 바닥에 계단에 긁혔지. 테린이는 다쳐서 어떻게 했어?
와.
그래서 어이 울었어.
울어서.
울었구나.
울었어. 아이고.
동물원 계단에서 다쳤지.
저보러 우야.
어, 동물원 우야 가가지고.
음.
어,
저보러 우야.
어, 동물원
어.
와.
우야 가서 다쳤.
팬다.
어,
사자?
팬데.
펭귄, 사자,
펭귄.
팬데.
펭귄.
어 팬다.
어, 팬다.
어, 팬더 봤지. 팬더 뭐 먹었어?
어.
와.
대나무.
어, 대나, 대나무 먹었지.
최고다.
대나무 먹고 어떻게 했어?
해먹고.
잘 먹어?
잘 먹어?
먹고 다 먹고 어떻게 했어?
햄버거. 걸어.
어, 걸어갔어.
걸어가? 다 기억하네, 테린이.
진짜 대박이다.
아, 근데 애기들은 이게 메모리가 photographic memory래요.
어?
예.
뭔가 언어적인 메모리가 아니라
그니까 이게 뭔가 딱 장면을.
어, 책 같은 것도 다 외우고, 어, 어, 딱 그림 보면은 이게 어느 책에서 봤던 내용인지 기억해가지고
이미지로 찍는구나.
아.
그 문장을 막 얘기를 한다.
그러면 진짜 선명하겠다, 모든 기억이.
그렇다고 하대 애기들이. 뭐요?
어.
음.
예, 저도 좀 신기했어요.
안티.
응?
안티.
Auntie처럼 청소하려고 테린이도 이걸로.
Auntie?
어, 테린이 auntie처럼 청소해 이걸로 알았지? 테리 thank you 했어?
Thank you.
Thank you 해야지.
<laughs>
테린아 이제 방에 갈까? 아빠랑 이야기하러 가자.
이야기하라.
같이 가.
이거 같이 들고 갈까? 어, 가져가자. 테린이가 들어야지 이제. 테린이 거는.
형님 밀고 가자.
와.
우와.
테린이가 들고, 음메음메도 들고.
와.
자, 자.
<laughs> 이렇게 막내들이.
세워.
어, 음메음메
어.
어, 샤워했어?
샤워했어 오늘.
어.
어, 토마토 묻어서 샤워했지.
토마토 묻었어?
테린이가 토마토 묻혀서 샤워했지.
<laughs>
응. 가자.
아빠랑 이야기하러 가요.
아이고, 일어난다, 일어난다.
우와.
이거 아빠 들게 그러면. 어, 가자.
네, 빠빠.
안녕, 빠빠.
자, 빠빠.
빠이.
어. 자, 가자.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게 피로회복이지.
박카스. 박카스 한 통 먹었다. 어, 이건 테린이 자리인데.
어, 맞네.
테린이 옆자리. 아니, 이렇게 감사하게 또 보이시나요?
치킨을, 이 귀한, 이 귀한 걸.
네네 치킨? 냄새 대박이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 고맙다.
어, 치킨무도 있어.
오, 진짜 있을 것 다 있네.
대박인데?
여러분은 매일 보시는 그것.
저희는 처음이에요.
진짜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예예.
예예. 평화로운 동네. 그리고 낯선 사람들.
아니, 인도가 너무 쾌적한데?
그니까 너무 걷기 좋은 거 아니야?
음.
저희는 이제 폰 수리하러 갑니다. 남들은 관광하러 가는 곳을 저희는 볼 일이 있어서 어, 오늘 그냥 쉬었을 거예요.
<laughs> 그거 아니었으면 안 갔을 것 같아.
그냥 집에서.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와, 평화롭다.
어, 왜 이렇게 깊대요?
공덕역 같아.
어, 공동역 같아.
어, 왜 두 방향이지?
어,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
아, 잠시만요.
네네.
아, 이쪽이야, 왼쪽. 딱 봐도 왼쪽.
왼쪽이에요?
왜냐면 오래 걸리는데 저긴 너무 짧아. 저희는 베이프런트로 갑니다.
얼마나 가야 돼요?
이십육 분.
베이프런트. 오, 몇 분 걸리는지도 다 적어놨구나.
철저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애플을 찾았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페낭 잊은 것 같아.
좋다.
<laughs> 오빠, 나 여기, 나 여기로 할게.
어제까지만 해도 눈물 콧물 흘리면서 페낭이 최고다 했었는데.
아, 저 애플 들어가야 돼서요?
아, 예.
잠시만요.
Hello. Hi, welcome. 굉장히 친절하게 도움을 주시네요. 제발 해결이 되길. 일단 지니어스 분이 폰을 가져가셨어요.
네.
근데 지금 카메라가 이슈가 있는 게 포커스를 못 잡거든요.
찍으려고 하면은 계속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못 잡아서 찍히지도 않아요.
아. 그러니까 찍지를 못해. 그래서 여기서 지금 뭐 가져가서 오 분 십 분 카메라 계속 촬영 시도해갖고는 안 나올 것 같고.
근데 안 나올 것 같아. 꼭 이러면 안 나오잖아. 아무튼 그거랑 제가 핸드폰이 기스가 났거든요. 근데 그 기스가 조금씩 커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갈아 끼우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다행히도 저는 애플케어 플러스에 가입을 했습니다.
음.
<laughs> 사만 원에 바꿀 수 있습니다.
천만다행. 이게 외국 나와도 가격 똑같네요.
음, 사십이 싱달러. 거의 비슷해.
거의 비슷해.
어.
아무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문제가 나오길, 고쳐주시길.
음, 결과를 봅시다. 굉장히 친절하셔.
애플 직원분들 그 인재상이 다 똑같잖아.
어, 맞아. 인싸.
그래서 나 그냥 한국 매장에 와 있는 것 같아. 그 인싸의 향기가 <laughs> 내가 말할 시간을 안 줘.
어. 어.
내가 조금의 정보라도 주면은 와다다다다 얘기하고.
맞아.
<laughs> 똑같네. 싱가포르도 똑같네. 이 인재상 확실하네.
글로벌 인재상이다.
난 안 되겠다. <laughs> 애플은 내가 건너뛴다.
조만간 한번 가죠. <laughs> 구찌 먹, 구찌 먹는 형이.
조만간 여기 또 오나요?
또 와야죠.
아, 그럼 그때 고칠걸.
아니야, 미리 하는 게 좋지 않아?
그게 마음 편해.
어.
카메라를 바꿔주신다고 해가지고 카메라랑 디스플레이 바꾸는 게 일곱 시에 끝난대요. 원래 집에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했는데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카페에 가서 카페인을 섭취하려고 합니다. 지금 너무 몽, 정신이 몽롱하고 어제도 두 시간밖에 못 잤거든요.
갑시다.
놀이동산 가서 노느라고. 그래서
진짜 그거 같지 않아? 야근 많이 할 때 상태 같지 않아?
아, 너무 힘들어. 근데 몸에 알도 배겨 있어 지금. 몸도 한없이 약해.
육체와 정신이 둘 다 아파.
아, 근데 여기 진짜 좋다.
<laughs> 잠시 커피 브레이크.
하얀 토스트를 시켰는데 너무 작아요.
보실래요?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이거 브랜드가 말레이시아에도 있는 거거든요?
맞아.
근데 거기서 먹은 거랑 다른데?
크기가 반절인데 거의? 이것이 선진국 물가다. 이것이 바로 아시아의 북유럽이다.
아니, 원래 여기 퍼센트 커피가 있어서 거기를 가려고 했는데 거기가 테이크아웃밖에 안 되더라고요. 매장에 의자가 없네요. 그래서 여기로 왔는데 약간 후회 중.
맛은 있어.
맛은 있다.
음.
카야 토스트가 맛있네.
음. 잠깐 휴식을 좀 해볼게요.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뭘 사올까요?
제일 맛있는 와, 대박.
첫 번째 메뉴.
이게 뭐야?
짜라.
와, 이거 맛있겠다. 이건 뭐예요?
미고랭이야.
미고랭?
어.
맛있는 거. 눈이 너무 시려.
<laughs>
눈 뜨는 게 너무 힘들어, 지금.
나 방금 표정을 봐버렸어. 이거 우는 것도 아니고 웃는 것도 아니고. 확실히 싱가포르 오니까 물가가 확 뛴다.
얼마예요?
얘는 좀 싸. 구 달러. 얘 십칠이야.
만 칠천 원이야?
네. 시작 가격이 얘 정도인 것 같아.
어, 여기 앉아서 보니까 다 십 달러 넘더라.
어, 얘를 주문하는데 직원분이 뭘 토핑을 추가 안, 하- 안 하네. 어, 필요 없는데 했는데 다른 사람들 다 토핑 엄청 추가하는 거야.
아, 이거 지금 막 거의 맨밥 시킨 수준이구나, 지금.
어, <laughs> 그리고 얘도 미고랭이 사십 달러거든. 그래서 어, 사십 달러에 뭐 얹으면 되겠다 했는데 무조건 두 개를 골라야 된대. 그래서 하니까 세트 가격이 십칠인 거야.
비싸네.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네. 근데 이게 좀 신기했던 게 이 가게 앞에서 누가 인증샷 찍고 그러더라고.
아, 진짜 유명한 데인가 보네? 맛집인 건가 보네?
그러니까. 어때? 뜨거워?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근데 그냥 철판.
그 정도는 아니다?
근데 가격이 비싸니까 조금 인색해지네, 별점이. 근데 맛있어. 맛있긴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다.
그치?
음.
이건 뭐야?
이거는 생선이야.
나는 새우인 줄 알았어. 뭔가 새우튀김처럼 생겼다.
생선.
음, 맛있어.
괜찮아? 음.
약간 칠리인데 카레가 섞인 칠리야.
오, 음.
괜찮지?
생선살 가득이네.
미고랭 먹어볼게요. 어, 매워. 맛있다.
음, 이건 삼발인가 봐.
아, 맞네?
음.
근데 이것만 먹어도 매운데?
음. 이거 미고랭 왜 이렇게 매워?
맵지?
음.
근데 약간 스파게티 같기도 하고, 느낌이.
음.
근데 밥을 먹으니까 힘이 좀 난다.
저희 애가 좀 다운돼 있었거든요. 아무튼 밥 먹고 기운을 좀 차려봅시다. 그리고 폰 찾아서 지하철 타고 돌아가고요.
네.
돌아가면 아마 혜린이 자고 있을 거라고 하네요.
맞아.
<laughs>
여덟 시에 잔대요. 아쉬워. 우리 까먹으면 어떡해.
애 놀래는 거 아니야? 자고 일어났는데 안 가갖고 우리.
어. 두둥. 폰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restart를 해야 됩니다. 새로 다시 다 깔아야 돼요.
싹 밀었대요.
음.
근데 그게 오히려 좋아.
그래?
원래 내가 갖고 있으면서 하면 오래 걸리잖아. 그냥 까먹고 있는데 누가 다 해준 거지 뭐.
음, 그런 거야?
어.
몰랐네.
좋게 생각하기.
근데 아이클라우드에서는 백업을 해놨기 때문에 <laughs> 불러오면 돼요.
그거 불러오면 돼요. 카메라는 아예 새로 갈았고.
음, 카메라는 공짜.
어.
그리고 화면 수리는 사십이 싱달러.
소요 시간은 한 네 시간?
좀 오래 걸렸다. 네 시간 정도 걸렸다.
어. 저희는 그 사이에 밥도 먹고 카페도 가서 편집도 하고 별걸 다 했네요.
하지만 효율이 별로 좋지 못했어요. 너무 피곤해서 멍 때리는 시간이 거의 오십 퍼센트 계속 이러고 있다가 무슨 생각하냐고 했는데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어.
<laughs>
그냥 우주에 가 있어, 내 생각은.
애 동공이 텅 비어 있어. <laughs> 그니까.
폰도 없으니까 할 것도 없어. 그냥 이러고 있어.
아.
아무튼 저희는 여기서 이거 마무리하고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 때 조심해야 돼요. 애기가 자고 있을 거라서.
그러니까 조심조심 캐도크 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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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도크. 문 살살 닫기, 발 조심조심 걷기.
오케이 오케이.
샤워할 때 물 약하게 틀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으, 금지.
으어 금지. 아저씨 소리 금지. 금지 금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싱가포르 여행 기대해주세요. 근데 너무 비싸. 아무것도 못하겠어 여기서. 나 아무것도 못하겠어.
진짜. 아.
이거 물어보고 갈까?
아, 그래?
취소해도 되냐고? Uh, but uh, you already booked the session?
Have you done a backup already?
Yes.
Yeah.
The most important thing is that your data is backed up into the iCloud.
음.
Yes.
So you know the password of it?
Yeah.
That's okay. I just need to know what is this. This.
Uh, this is like uh, it's running, running a diagnosis.
Learning.
How long have you all been waiting?
Three minutes?
Oh yeah, let's wait for it to.
아.
어.
Just wait for it to finish.
The connection will keep dropping.
아.
음. Okay, thank you.
Yeah?
아, 위에 구경 가볼까?
그래?
계속 위에 가보라고.
맞아. Amazing한 게 있다고.
어, <laughs> 되게 높다.
근데 우리 항상 인사하고 <laughs> 안 끝나.
어. <laughs>
죄송해요. 이게 인생입니다. 저희도 끝난 줄 알았어요.
뭐 여기 되게 멋있지 않아?
어, 나 약간 우주선 탄 것 같아.
어, 우주 세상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응. 이렇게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어디 집까지?
아니, 우주로.
아, 우주로?
여기가 view 맛집이네요.
어,
여기서 분수쇼 보세요, 여러분.
멋지다. 잘 안 보인다. 눈으로 봐야 돼.
어. 아, 이게 어, 밤이라서 우리 자체가 약간 거울처럼 돼 있어서 밖에 있는 게 거울 같아, 약간.
어, 음. 안외랑 밖에가 합쳐지게 만들었어.
그니까. 예쁘긴 하네.
어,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좀 기다릴게요. 안녕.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